혹시 요즘 자꾸 몸이 붓고 혈압이 오르고 당 조절이 잘 안 되시나요? 이 향긋한 계피 한 스푼이 중년 건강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1. 첫 번째 효능 혈당 조절. 계피는 대표적인 혈당 안정식품입니다. 계피 속의 신남알데히드 성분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인슐린 민감도를 올려줘요. 특히 중년 이후 혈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이 두 번째 효능 혈액순환 개선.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온열식품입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서 손발이 차거나 아침에 몸이 굳는 느낌이 있으신 분께 특히 좋아요. 중년이 되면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순환이 약해지기 때문에 더 효과적이죠. 3. 세 번째 효능 염증과 항산화 효과. 계피의 또 다른 강점은 강력한 항산화력. 염증을 줄이고 노화 속도를 늦춰주며 피로 회복도 돕습니다. 그래서 관절통, 피부 탄력 저하, 만성 피로 같은 중년의 고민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4. 네 번째 효능 다이어트 및 체지방 감소 도움. 계피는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성분이 있어서 복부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어요. 특히 중년 이후 늘기 쉬운 뱃살 관리에 아주 유용합니다. 중년에게 특히 좋은 이유. 혈당 관리에 탁월, 혈액순환 개선, 관절통염증 완화, 체지방 분해 도움, 면역력 강화. 한마디로 중년 건강의 핵심인 혈관, 혈당, 체지방을 동시에 잡아주는 식재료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 1. 과다 섭취는 위험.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4g 정도, 티스푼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2. 혈압약, 당뇨약 복용 중이라면 주의. 약과 함께 먹을 경우 혈압 또는 혈당이 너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복용 중인 분들은 의료진과 먼저 상의하는 것이 좋아요. 3. 임산부는 주의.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 임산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몸이 자꾸 식고 혈당이 흔들리고 피로가 쌓이고 뱃살이 늘고 있다면 향긋한 계피 한 스푼이 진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년 건강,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